안녕하세요. 무지개요정 우리입니다. 네, 오늘도 우리 깨비 친구가 찾아왔어요. 어떤 게 고민이세요?
인생에 한 번뿐인 아주 아주 화려한 머리가 하고 싶어요. 아이돌처럼.
그냥 브라운 정도 하시려나 보다 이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게 아니라 정말 화려한 컬러를 하고 싶어 하시더라고요. 그래도 원해 하시니까 최대한 화려하면서 그래도 어울리게끔 해드릴게요. 어, 얼마나 화려한 걸 원하는 거죠? 공작, 공작 만들어드리면 되나요? 어, 요즘 더듬이 염색이 유행이더라고요. 앞머리 보셨나요?
제니, 블랙핑크의 제니가 하고 나온 거 봤어요.
그럼 더듬이 염색을 하고 여기는 투톤으로 해서 이 컬러 여러 가지를 한번 입혀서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커트는 레이어드 커트를 해야지 조금 더 그런 느낌 더 많이 살 것 같아요. 네, 그러면 한번 가볼까요? Go go go! 뾰롱! 네, 층을 한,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낼 거예요. 그래야지 좀 더 티가 많이 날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보시면은 브로킹을 U로 떠서 이 뒷부분만 탈색이 들어갈 거예요. 그리고 여기는 염색이 들어갈 거고, 그 다음에 여기 앞에, 앞에를 탈색을 할 겁니다. 이쪽은 안 할 거예요. 딱 ear to ear까지는 안 하고 딱 이 뒷부분 탈색하고, 그리고 앞에, 그리고 앞에 더듬이처럼 탈색을 할 겁니다. 짜자잔! 네, 지금 탈색 이 회랑 토닝 작업을 한 상태예요. 네, 더듬이 완성했습니다. 더듬이랑 이렇게 투톤 컬러를 할 거예요. 기대해주세요. 뾰롱! 지금 염색약이 도포가 됐습니다. 네, 방치 후에 결과 보여드릴게요. 짜잔! 머리가 완성이 됐습니다! 염색을, 어, 팔 레벨로 약간 어둡게 하고 색감 좀 많이 넣었어요. 일부러 조금 딥해 보일 수 있게. 그리고 이쪽 끝에는 좀 더 블루 느낌이 더 많이 나요. 여기는 좀 더 블루 느낌이 있고, 여기 바이올렛이면서 여기 끝에는 코발트 블루를 넣었어요.
핑크 바이올렛 넣었고, 그리고 여기도 바이올렛, 코발트 바이올렛 넣었어요. 차가운 바이올렛이랑 따뜻한 바이올렛을 같이 이렇게 섞어가면서 넣었거든요. 너무 튀어도 잘 안 어울릴 것 같아서 이렇게 해드렸어요. 밝은 거 어울리는 사람도 있고 어두운 게 어울리는 사람도 있어요. 어, 너무 더듬이 하고 싶은데 약간 too much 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너무 나는 밝은 게 안 어울려 라고 하시는 분들도 이런 식으로 딥하게 어, 더듬이 하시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럼 밖에 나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뾰롱! 와, 밖에서 보니까 더 잘 보여요. 아, 너무 이뻐지셨잖아요.
예뻐요.
더듬이도 완성됐습니다. 어, 너무 이뻐요. 레이어드 커트랑 같이 하니까 더 이뻐진 것 같아요. 여기 밑에 컬러 보여드릴게요. 핑크 바이올렛, 블루 있어요. 코발트 블루가 진짜 고급스럽고 이쁜 것 같아요. 요즘 진짜 많이 하는 컬러예요. 네, 고객님 진짜 잘 어울려서 정말 기분이 좋아요. 진짜 그냥 밝은 컬러 했었으면은 정말 고객님한테 안 어울렸고 얼굴이 정말 둥둥 떠다녀 보였을 거예요. 제 말 잘 듣고 그냥 컬러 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선생님이 잘 골라주셔서 어울리게 잘 된 것 같아요. 세 가지 색깔 그라데이션 나오는 것처럼 빛나서 좋아요.
네, 마음에 들어 하신다니 다행이에요. 색이 빠지면은 더 이쁠 거예요. 밝아질 거고 더 오묘한 컬러가 더 나타날 거예요. 색감을 좀 많이 넣었어요, 일부러. 마음에 들어 하시니 기분이 정말 좋아요. 염색은 누구? 우리 쌤! 앞으로 더 이쁜 컬러 보여드릴게요. 안녕! 뾰롱!